드림 비타민으로 우리 믿음을 충전합니다. 2017년 하반기도 드림 비타민과 함께 신앙생활을 채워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드림 비타민 E 전도 주간입니다. 기관지의 건강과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비타민 E처럼 전도는 우리의 믿음이 후퇴하지 않고 건강하게 유지되도록 도와줍니다. 특별히 이번 주간에는 셀별로 함께 주변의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예배 후 나눠드리는 비타민과 주보를 활용하셔서 복된 소식을 전하는 주인공이 되어보시기 바랍니다. 전도 비타민을 통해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한 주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2017년도 교회학교 여름성경학교 1일 스태프 및 보조교사를 모집합니다. 7월 15일부터 30일까지 각 부서별로 교회에서 열리는 이번 여름성경학교 행사에 식사 및 간식 담당에서부터 찬양과 분방교육 담당, 방송실과 물놀이 안전 담당 스태프까지 여러 가지 분야에서 많은 성도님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올여름 진행될 여름 성경학교에 다음 세대들의 구원과 영적 성장이 이루어지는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중보기도 사역부에서 중보기도함 사용 방법을 안내해드립니다. 중보기도 요청함이 본당 입구 방송실 계단 앞에 설치되었습니다. 누구든지 기도 요청을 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기도함에 비치된 일반 기도카드나 긴급 기도카드에 기도 제목을 적어 중보기도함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중보기도학교 수료자 가운데 릴레이 기도 사역에 헌신한 분들이 비밀보장 원칙하에 매주 정기적으로 돌아가며 기도해드립니다. 7월, 8월 매일 성경이 본당 로비 큐티부스에서 판매 중입니다. 주중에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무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꿈이 차고 넘치는 교회 광교 드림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